자, 호두 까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호두 꼭지 부분을 땅에 탁 쳐서 한 방에 이렇게 깔 수 있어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좀, 어, 아, 벌어지지 않은 거. 음. 그렇지. 이렇게 <laughs> 한 번에 깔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이렇게. 호두 껍질 까기 참 쉽죠? 이렇게 세 개가 꽉 차 있었는데 지금 호두를 까니까 이렇게 하나 반 정도 나와요. 아휴, 호두 까기 힘들어. <laughs> 여기서 또 이 단단한 호두 알을 까서 먹어야 되잖아요. 호두를 까고 나면 손에 이렇게 묻는데 이게 시커매져요. 손이 음, 어떡해, 손에 물들었어. 봉숭아물을 들여도 시원찮을 판에 호두물을 들여놔가지고 손이 시커매졌어. 이게 초록색, 처음에는 초록색인데 이게 조금 지나면 시커매져요. 자, 호두를 닦고 끝나는 게 아니고 씻어야 돼요. 이렇게 부어가지고 어, 이렇게 문질러서 씻어야 깨끗하게 호두를 말릴 수 있어요. 호두를 씻으면 이렇게 물이 또 나와요. 이게 호두 물이 있기 때문에 호두를 씻지 않으면 호두가 시커매진대요. 그래서 이렇게 씻어서 말려줘야 합니다. 씻을 때는 이렇게 해서 한번 물을 또 버려주고 건져 올려서 이렇게 건지고 이 물은 버리고 또 여기 껍질 있는 건 다 이렇게 웬만한 건 벗겨주셔야 해요. 그래야 깨끗하게, 깨끗하게 되겠죠?
이게 비벼줘야 돼, 두 개를. 쓱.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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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줘야 돼요. 장갑을 끼고 하는 게 더 낫답니다. 다 씻은 호두는 이렇게 말려줍니다. 햇볕에 말려주면 빨리 이렇게 마르는데 너무 많이 마르기 전에 뒤집어주고 걷어야 돼요. 원래 그늘에 말려야 되는데. 이렇습니다.